위고비 담당 실장인데 내 몸에 직접 해봄. 우선 인바디 측정. 체중 오십팔 점 구 킬로그램, 골격근량 이십 점 오, 체지방량 이십 점 삼, 비엠아이 이십 점 구, 체지방률 삼십사 점 오. 드디어 위고비 언박싱. 펜이랑 안에는 일주에 한 번 하면 돼서 네 개가 들어있음. 주사 전 소독을 위해 알콜 swab 네 장 드리고 있고, 이건 위고비 바늘인데 주사가 좀 짧음. 사람에 따라 지방층이 두꺼우면 긴 바늘을 사용할 수 있게 네 가지 챙겨드리고 있음. 위고비 일 주차 인바디 측정. 체중은 일 점 오 킬로그램 빠지고 체지방량 이 점 이 빠짐. 근데 골격근량은 왜 올라갔지? 살짝 울렁거림이 있지만 심하지 않음. 음식 생각이 나지 않음. 배고플 때 식욕보다 속이 메스꺼리는 느낌이 더 강함. 이 주차 체중 일 점 일 킬로그램 빠지고 골격근량 비엠아이 다 빠짐. 근데 체지방량과 체지방률 올라간 거 실화. 울렁거리는 느낌도 거의 없었고 몸의 부종이 많이 빠진 느낌. 하체 부종뿐만 아니라 팔뚝도 많이 얇아짐. 삼 주차 체중 영 점 삼 킬로그램 또 빠지고 골격근량 외 다 내려감. 이제는 몸이 적응해서 불편함이나 위고비를 했다는 느낌이 없음. 이번 주는 배고픔이 느껴지고 음식을 찾게 됨. 사 주차 체중 오십오 점 이 킬로그램로 영 점 팔 킬로그램 더 빠지고 나머지도 모두 더 내려감. 예전과 다르게 위고비를 한 당일에도 저녁이 되면 배고픔이 느껴짐. 최종 소감. 위고비를 하면서 다이어트를 하니 배고픔을 참지 않고 편안한 다이어트가 가능함. 운동은 따로 하지 않고 웬만하면 걸어 다니려고 노력함. 이전에는 안 먹어도 살이 빠지지 않고 부종이 심했는데 식단 관리를 하면서도 이전과 다르게 매주 살이 계속 빠짐. 이대로 계속하면 진짜 더 빠질 듯.